시간이 사, 오 가더라도 전류의 변화가 있습니까? 없죠. 요게 변화량이에요. 시간의 변화량분의 전류의 변화량을 가지고 따져야 됩니다. 어, 자, 그러면 요거 됐을 때 여러분들 못 따지냐? 요거 따져보자는 얘기죠. 자, 실질적으로 변화가 있는 거를 한번 따져보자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이 식에다 집어넣어서, 자, 우리 t를 구한다 그러면 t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어디서 어디까지? t가 어디서 없죠? 여기는 없는 거니까 뭐 함수가 없으니까 영이니까 여기도 무조건 뭐가 되죠? 영이 되겠죠. 그죠? 자, 요거 아니면 어디서부터요? 일서부터 어디죠? 삼 사이네요. 삼 사이. 자, 시간은 얼마큼 변했다는 얘기죠? 이만큼 변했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어, 그럼 그때 브이엘은, 자, L 값이 거기 보시면은 L 값이 얼마라고 되어 있는데 문제 일 헬이라고 주어 있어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을 주어져 놓고 시간의 변화량이 얼마큼 변했다? 이만큼 변한 거고요. 전류의 변화가 얼마큼 변했나 보세요. 자, 시간은 일 초에서 삼 초니까 이, 디티요. 전류는 여기가 얼마가 된 거죠? 영이죠. 요 점에서 영에서 쭉 변했는데 얼마큼 변했습니까? 가보니까 얼-, 여기가 얼마란 얘기죠? 십이죠. 그러니까 변화량 얼마큼 변했다? 십만큼 변했다. 요거 그죠? 그럼 답은 뭐가 되더라? 마이너스 오가 돼요. 그죠? 자, 요거 찾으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요 구간 사이에서는 전압이 얼마큼 생긴다? 십 볼트가 생긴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십 볼트는 십 볼트인데 무슨 십 볼트다? 마이너스 십 볼트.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뭐가 생기더라? 이렇게 파형이 생긴다. 출력 파형이. 어, 마이너스 십이 아니라 마이너스 오네요. 그죠? 어, 마이너스 오입니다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구간에서는 파형이 나온, 나온다? 안 나온다. 그죠? 요것만 찾으시면 돼요. 자, 그럼 파형 있는 게 답이 몇 번이 있냐면 답이 삼 번이 있겠네요. 그죠? 어.